인생 다 살은 사람 마냥 그냥 술병만 자꾸 보이고 그래. 자면서도 눌리고. 둘이 교통사고가 나서 이 사람이 죽을 정도로 다쳤으면 지금보다 더 심하게 다쳤어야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성함이랑 나이만 좀 알려주세요. 지금 어떤 여자분 하나 딸고 들어왔거든요. 근데 이 여자분 돌아가신 지가 지금 얼마 안 된 것 같아. 한 1년쯤 됐어요?
네, 1년 조금 넘었어요.
뭐가 이렇게 되게 엉엉 울면서 들어와, 여자분이. 지금 조금 온전치 못하죠?
지금 거의 일상생활 못하고
그렇죠? 지금 내가 봤을 때는 자면서도 눌리고, 자면서도 자꾸 눌리는데 자꾸만 인생 다 살은 사람 마냥 그냥 술병만 자꾸 보이고 그래. 지금 일도 아무것도 못하고 아무것도 못하죠.
아무것도 안 해요. 그냥 바보처럼 살고 있어요, 그냥.
이 여자분 지금 사고 산 것 같거든요?
네, 맞아요.
어디에 이렇게 치였는지 직사 같은데?
교통사고.
교통사고.
네.
근데 여자분이 자꾸 괜찮다는데 괜찮대요. 근데 왜 자꾸 혼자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저 때문에 죽은 거거든요. 네, 친구가.
아, 둘이 같이 있었구나. 그쵸?
네, 맞아요.
둘이 같이 있었죠.
예, 같이.
여자분 해 끼치려고 자꾸 오는 건 아니야. 근데 이렇게 계속 계시면 해 끼치는 건 맞아. 지금 문제는 지금 씨가 자꾸 헛걸 보고 자꾸 눌리고 그리고 자꾸만 그냥 술에만 의존해서 살려고 하는 게 문제거든.
근데 뭐 어떻게 방법이 없어요. 제가 약도 먹어보고 상담도 받아보고 다 했거든요. 근데 안 돼요. 이게 안 돌아와요.
여자분 천도제는 해줬어요? 안 해줬죠?
네, 그런 건
그런 것도 몰라서 못 해줬겠지.
뭔지도 몰라요.
여자분이 한 맺혀서 달라붙어 있는 건 아니야. 근데 저분 자체로 한이 많아. 근데 지금 웃긴 거는 저분도 괜찮아 괜찮아 하는데 자기 탓이래. 저분은 자기 탓이라 그러고 여긴 또 여기 탓이래. 어떻게 사고 난 거예요?
근데 네, 그러니까 이제 같이 이제 여행 가는 길이었어요.
서로가 자기 탓이라 그래?
그래서 제가 이제 그날 운전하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피곤해가지고 이제 여자친구도 운전하니까 이제 휴게소에서 이제 바꾼 거예요. 저는 잠들었거든요. 근데 일어나니까 병원이었어요. 저는. 그 여자친구는 죽었고.
그래서 서로가 내 탓이다 내 탓이다 이러는구나. 두 분이 원래 결혼 예정이었어요?
그쵸. 이제 결혼 얘기까지 다 돼 있었고 오래 만났고 진짜 그냥 그 와이프로 생각하고 살았죠. 네.
내 탓이야. 내가 그때 운전대만 안 바꿨어도 얘가 이렇게 되진 않았을 텐데 지금 그 상태인 거고.
저 여자분은 내가 그때 잘했어야 됐는데 이 상태야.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둘이 너무 애틋하고 사랑해서 생기는 일인데 사실은 망자가 옆에 있는 건 좋지가 않아요. 망자가 옆에 있으니까 어쨌거나 저쨌거나 자꾸만 내가 헛것을 보고 자꾸만 눌리는 상황이 생기고 자꾸만 정신이 계속 그냥 어리 빠지거든 사람이. 물론 지금 1년밖에 안 됐으니까 1년 조금 넘었다며. 1년밖에 안 됐으니까 잊으려면 시간은 걸리겠지만 이거는 못 잊는 수준이 아니라 저분도 한이 맺혀서 못 가고 자꾸 달라붙어서 붙잡고 있지. 여기서는 그분 안 보내주려고 잡고 있지. 이격이에요. 어디서든 천도는 해줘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 천도 해주시고 잘 보내주시면 저는 괜찮아질 것 같거든.
하면 괜찮아지나요?
그거 하면은 제가 봤을 때 천도만 제대로 해주셔도 많이 괜찮아질 건데 지금 문제는 사실 이런 거 안 믿었잖아요.
네, 전 잘 몰랐어요.
그쵸?
네.
근데 여자친구 그러고 나서부터 자꾸 찾아보게 되고 알아보게 되고 하면서 여기까지 온 거잖아 지금. 스스로가 죄책감 때문에 자꾸 더 자기를 망치는 거야. 이 친구는 원래 사실은 팔자가 그날 어떻게 하든 죽었을 거예요. 이분은 어쨌든 명이 짧은 팔자였어. 본인 때문이 아니야. 냉정하게 말하면. 본인 때문 아니고 어떻게든 끝났어야 되는 팔자인데 우연치 않게 같이 있었던 거란 말이지. 그리고 두 분 다 지금 어떻게 보면 삼재수였잖아요.
제가 잠을 못 자는 게 잠자고 일어나면 무슨 일이 또 나올 것 같은 그런 생각인 거예요.
지금 계속 심리적으로 압박도 많고 계속 그냥 내가 자다 일어나면 그 여자친구가 죽었다는 얘기를 들었을 때 상황으로 계속 돌아가는 거야. 저한테는 1년 좀 넘으셨죠가 되겠는데 본인한테는 매일 오늘 있는 일이게 되겠지.
네, 맞아요.
그런 식이라서 지금 너무 힘드신 거 알겠는데 일단 망자는 보내줘야 돼요. 우리가 죽은 사람은 붙들고 있어봐야 좋을 게 없어. 이분도 편한 데 가가지고 편하게 사셔야 될 거 아니야. 근데 내가 붙들고 있어서 이분도 지금 괴로워. 못 가잖아. 이게 정신적으로 지금 문제예요. 근데 지금 정신과 약을 너무 많이 먹고 있는 것 같아.
이 병원 가서 안 되니까 또 다른 병원 가고 계속 중복해서 약도 먹고
너무 어렵겠지만 약 끊어야 되고요.
잠을 못 자요. 아예. 약 안 먹으면.
약을 다 끊으라는 것보다는 만약에 내가 지금 수면제를 한 알에 먹고 있어. 그럼 반 알로 줄이고 그 외에 나머지 정신과적인 약은 좀 줄이시고 이분만 제대로 천도가 돼도 괜찮아져요. 저 믿고 조금만 줄여보시면 좋을 것 같아. 뭐라도 밖에 나가서 뛰든지 뭐라든지 잠이 안 오면 내가 내 몸을 혹사시켜서 그냥 뻗는 수밖에 없어 지금은. 직장도 내가 봤을 때는 꽤나 오래 다니고 멀쩡한 직업인데 직장까지 지금 그만두고 이러시는 거죠. 여자친구 때문에 이렇다는 감정은 난 이해를 하는데 이 여자친구가 이랬다고 지금 내 인생을 다 놔버리면 그럼 이 여자친구는 뭐가 돼? 이 여자친구 제가 아까도 말했잖아요. 정말로 어쩔 수 없이 죽어야 되는 운명이었어 이 사람은. 그냥 그날 우연치 않은 사고사가 아니라 어쨌든 죽어야 돼요. 그렇게 따지면은 둘이 교통사고가 나서 이 사람이 죽을 정도로 다쳤으면 지금보다 더 심하게 다쳤어야지. 그거는 이 사람 팔자가 그랬다는 소리거든. 그럼 일단은 내 탓은 아니야. 그래, 내가 조금 더 정신 차리고 운전을 해줬으면 이 시간은 지나갔겠지, 이 친구가 잘못돼도. 그렇지만 그거는 몇 시간을 연장할 뿐이었지 사고가 일어나지 않을 거, 이 사람이 죽지 않을 건 절대 아니었단 말이지. 제가 보기에는 지금 일도 다시 직장 잡으려면 좀 힘들 것 같아. 지금 상태가. 그죠? 제대로 된 직장을 잡기는 힘들 것 같고, 어떤 알바라도 몸을 움직이고 쓸 수 있는 일들 많잖아요, 지금. 잠깐 알바를 하더라도 그런 식으로 일하는 시간, 운동하는 시간에 조금 많이 투자를 했으면 좋겠어. 나는 조금 아까운 게 너무 좋은 직장에 너무 그냥 평범하게 살던 사람이 그냥 한순간에 무너져 내려서 지금 여자친구뿐만 아니라 지금 뭐 온 가족들도 다 걱정할 것 같아. 주변 친구들도 그렇고. 근데 이제는 살아야죠. 살아야지. 막말로 지금 여자친구 성품을 보니까 여자친구 성품이 너무 좋아.
네, 맞아요.
그래서 만약에 지금 씨가 뭐 다른 여자를 만나서 결혼을 한다든지 나중에라도 그럴 수 있잖아. 그때도 탓할 사람이 아니야. 근데 다만 지금 9천을 떠도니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남자친구분이 생각해 주라는 거고, 그거를 제외하고서는 이분의 성향과 이런 게 누구한테 해코지하고 이럴 수 있는 성향이 전혀 못 돼요. 제가 이거 지금 촬영 끝나고 비방을 좀 해드릴게요. 어떤 거 좀 드릴 테니까 집에다 어떻게 하라고 내가 말씀을 드릴 테니까 그거는 그냥 해드릴게. 나도 그래. 좀 진짜로 사람답게 살았으면 좋겠어서 해드리는 거니까 그걸로 조금이라도 위안 삼고, 그렇게 하면 일시적으로는 잠이 안 오거나 조금 막 꿈을 많이 꾼다거나 이런 건 줄어들 거예요. 잊으라고는 안 할게. 이제 조금 죄책감 덜고 그리고 좀 움직여 봐야죠. 너무 안 됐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께서 이렇게 그 원인을 좀 이렇게 치료해 주신 느낌이 좀 들어가지고 그래서 좀 한 짐을 던 것 같아요. 지금 뭐 다 잊을 순 없지만은 그래도 선생님이 힘을 많이 주시고 그 원인을 좀 이렇게 해결해 주신 것 같다는 느낌이 많이 들었습니다. 너무 감사했습니다.